아, 우리는 선진국이 될 수는 있었지만은 과연 이와 같은 구조에서는 한 나라 한 사회로 언제까지 생존할 수 있는지 문제가 된다는 것이, 것입니다. 아, 어느 고소득 사회나 일단은 출산율이 낮아지기 마련인데 이 과정이 한국만큼 급진적으로 발전된 사회도 뭐 거의 나라 규모로는 없다고는 봅니다. 그 한국의 출산율이 아시겠지만은 세계 단독 최저가 된 것입니다. 공칠, 공, 어, 공, 공, 그, 칠, 팔이 된 것인데 이거는, 어, 예컨대는 북유럽보다는 한 두 배 낮은 그런 출산율인 셈이죠. 뭐 그렇게 된 배경에는 무엇보다는 무한 경쟁 구도가 요구하는 사교육 비용이라든가, 그리고는 더 이상 이윤율이 떨어져서 제조업에 들어가지는 않고 그 주택시장에 들어간 엄청난 잉여 자금이 만들어낸 주택 투기, 그리고 그 투기가 만들어낸 이제 땅값 상승, 이러한 주거 획득의 어려움이라든가 이제 여러 부분들이 겹쳐져서 출산율이 비정상적으로 급격하게 급감된 것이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외에는 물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회사에 의한 개인의 시민화는 역시 아이를 낳아서 기를 만한 여유를 주지 않은 부분부터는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방금 말씀드린 극도로 서열적인 불평등 구조는 대한민국의 물리적인 생존 자체를 위협한다고 말씀드릴 수는 있고, 결국에는 나라의 어떠한 자멸을 장기적으로는 자멸을 초래할 수 있는 구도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아이를 낳을 수 없다는 거와 또 별도로 한국인들이 나라의 규모로 봐서는 대단히 부유해졌지만 개인이나 가족 규모로 그 차원에서 본다면 놀랍게 불행한, 불행하게 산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관적인 행복감을 물어보면은 대다수는 그 매우 낮은 것으로 자신의 행복감을 평가하는 것이고요. 전체 행복 지수를 보면은 한국과 소득 수준이 비슷한 유럽 나라들이 주로 앞에 서 있는데 이제 한, 어, 한국은 그것보다 훨씬 낮은 그 세계 오십구 위의 행복 지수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만성적으로 피로하고 회사 일부터 계속해서 낮밤 가릴 것 없이 걱정해야 하고 이렇게 찌들고 화병이 나고 이런 삶이 결코 행복할 수가 없다는 거부터는 우리가 또, 어, 늘 사, 삶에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이와 같은 문제들을 구조, 구조적으로 해결하는 방법이 과연 무엇일까? 이, 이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하는 것입니다. 일단은 한국에서는 지금은 생산보다 더 필요한 것이 재분배 아닌가 싶습니다. 대단히 불평등이 심한 사회인 만큼은 재분배 구도가 잡히지 않으면 이 불평등을 해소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런데 재분배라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가진 사람한테는 좀 가져가고 가지지 못한 사람한테 나눠주는 게 재분배인데, 재분배의 그 기본이 되는 것이 바로 세금이죠. 과세죠. 한국은 여전히 비교적으로 조세 부담률이 세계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높은 사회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부유한 나라의 평균에 비해서 조세 부담률이 아직은 낮은 사회죠. 그래서 특히 부유층이나 기업의 경우에는 더 많은 과세를 해도 충분히 가능한 것이고요. 그렇게 해서 아직까지 매우 낮은 우리 복지 지출, 지출을 높여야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보시면은요, 비교가 가능한 독일 같은 나라에 비해서 한국의 복지 지출이 거의 두 배 낮은 것입니다. 그게 그 독일이나 한국이나 경제적으로 봤을 때 제조, 제조 대국이고 이렇게 그리고 수출하는 품목도 많이 겹치는데 정밀기계부터 시작해서 한데 이제 소득 수준도 비슷합니다. 그런데 복지 지출로 봐서는 독일보다 한국이 두 배나 낮은 것이죠. 그게 무슨 뜻이 되는가 하면 예를 들어서 독일에서는 의료보험으로 그 국민의료보험으로 치료가 다 되는 데에 비하면 한국은 지금은 국민의료보험 보장률이 아직은 문재인 정권 때 칠십 퍼센트까지 높이겠다는 목표를 세웠는데 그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고 있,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아, 국민의료보험 보장률이 칠십 퍼센트가 되지 못한 것이죠. 그리고는 또 다른 것은 독일에서 연금 생활자는 그저 그냥 연금을 가지고 어느 정도 생존이 가능하지만 한국에서는 대부분의 제가 아는 경우에는 국민연금으로는 노후 생활을 편하게 하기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이제 그런 그 노후연금의 부실성이라든지 국민의료보험의 보장성이 아직은 비교적으로 낮은 거라든지 그런 거는 이제 복지 지출이 낮다는 그 숫자의 의미인데, 이제 이 부분부터 대한민국이 앞으로 보충해야 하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을 좀 해볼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의 큰 문제는 바로 노동시장의 비정상적인 구도입니다. 그 신자유주의 국가가 됐고 지금 전 세계가 신자유주의 영향권에 있는데 비정규직이 없는 사회는 뭐 없다시피 합니다. 한데 한국만큼 또 비정규직이 많은 사회는 거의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살고 있는 노르웨이 같은 경우에는 비정규직이 전체 노동자 중에서는 구 퍼센트 정도밖에 차지하지는 않습니다. 그거 왜 그런가, 그런가 하면은 비정규직의 고용이 법적으로 억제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비정규직을 만약에 고용을 하자면 이게 단기성의 과업이라든지 계절성의 노동이라든지 또는 대체성의 노동, 누군가가 휴, 그 출산휴가 갔는데 대체 그 인력을 뽑는다. 그러니까 계절성, 단기성, 그 대체성 노동이 아니라면은 비정규직 고용은 법적으로 하기가 힘든 구조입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비정규직 이제는 그 고용 사유가 이처럼 제한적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여태까지 여러 정권에서 뭐 그, 그 지난번에 문재인 정권 때도 그렇지만은 비정규직의 비율을 단계적으로 줄일 것을 목표로 삼았지만 이 목표 역시 달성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비정규직의 비율 보면은 지금도 한 삼십팔 퍼센트 정도 되는데 그거는 십이 년 전하고는 거의 같습니다. 십이 년 전에도 비정규직의 비율이 삼십칠 퍼센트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디까지나 어느 정권도 여태까지 성공적으로 해결하지 못한 한국 사회의 가장 심각한 구조성 문제고요. 이것은 해결하자면 결국에는 문재인, 지난번 문재인 정권 때 공공부문 비정규직의 정규직화로 이렇게 단서를 잡으려고 했지만 차라리 그런 것보다는 공공부문뿐만 아니고 경제 전체에서 비정규직 고용 사유 제한으로 나아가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는 있습니다. 공공부문이 한국 경제 전체, 그 전체 어, 피고용 인구의 십 퍼센트밖에 공공부문에서 일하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민간 부문이 훨씬 더 크, 크고 해서 비정규직 문제 해결하자면은 법을 바꿔야 하는 거예요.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대한민국에서는 해결 못했을 뿐만 아니고 아직은 해결에 착수하지 못한 부분 하나는 바로 노동자가 일터 주인이 되는 이제 그런 단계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사실은 우리는 민주주의를 자주 이야기하고 우리의 성공을 이야기할 때에는 산업화와 함께 늘 민주화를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민주화된 건 사실이지만 민주화된 것은 오로지 국가일 뿐이지 우리는 사실은 국가와의 관계 속에서 우리 인생의 대부분을 보내지는 않습니다. 국가와의 관계도 가지지만은 우리는 우리 시간의 대부분은 직장에서 보내는 거고, 이 직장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구십 퍼센트의 피고용자들이 공공부문이 아닌 민간 부문에서 일합니다. 그런데 국가는 민주화됐지만은 직장에서의 민주화는 여전히 거의 꿈도 꾸기 어려운 것입니다. 여전히 노조, 노조는 다행히도 일부 직장에서는 적어도 교섭권이라도 갖고 있지만 사실은 대한민국에서는 노조 조직률이 십사 퍼센트로 최근에 늘어나기는 늘어나지만 여전히 대부분의 산업화된 국가에 비해서 훨씬 낮은 수준입니다. 대부분의 노동자들이 조합원이 아닙니다. 그러면은 노조마저도 없다면 사실 그들이 직장에서 발언권을 가질 수 있는 부분이 없다시피 하고요. 이것을 바꾸지 않는다면은 우리한테는 진정한 의미의 민주주의는 없으리라고는 생각합니다. 결국에는 우리에 대한 더 그 규정력으로 이야기하면은 국가보다는 우리가 다니는 회사는 우리에 대해서 훨씬 더 많은 규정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럼 그 노동자들의 기본적인 경영 참여권이 없다면은 결국에는 실감할 수 있는 민주주의가 거의 부재할 거라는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앞으로 가장 중요한 반면 중, 그 문제 중에 하나는 바로 이 사회의 서열성을 어느 정도 완화시키려면은 그 한국에서 가장 중요하게 작용되는 서열, 그러니까 학벌 서열의 근거, 근거를 제고해야 할 것입니다. 그 학력 서열이 기반하는 근거 중에 하나는 한국에서의 대학 서열, 대, 대학 서열이 엄중히 존재한다는 것이고요. 이 대학 서열의 이제 여러 가지 기반 중에 하나는 바로 국가가 대학마다 그 해주고 있는 지원의 정도가 대단히 다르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는 같은 국공립 대학이라 하더라도 그 소, 그 학생 <coughs> 그, 어, 이, 어, 그, 어, 국가가 서, 서울대 그 같은 국공립대학이라 하더라도 경북대보다 서울대 그 해주고 있는 지원이 그 거의 지금 어, 보시면은 이 점 오 배 더 많은 것이고요. 그, 그리고 만약에 학생당 그 학생에 관련된 지원을 보면은 학생당 지원 금액이 어, 경북대는 서울보다 한 네 배 더 작은 것입니다. 학생에 한해서 이야기하면은. 그러니까 이 대학의 서열적 구조를 결국에는 많은 면에서 국가가 계속해서 조장해 나간다고 말씀드릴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대학이 표준화되자면은 일단 국공립 대학들이 하나의 통합 시스템으로 운영되는 것이 아마 첫걸음이 돼야 하지 않을까 싶은 것이고요. 그런 경우에는 그 서울대는 그저 뭐 국립대학 몇 호가 되고 다른 국립대학들과 똑같은 위신을 갖게 될 거예요. 어, 갖는 그런 구조로 가야 되지 않을까 싶은 것입니다. 사실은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대학이 단순적으로 일, 이, 삼, 사, 오 위로 이렇게 서열화, 위계화 된다는 것은 사실 과연 어느 정도 의미가 있는지는 정말 모르겠습니다. 대학마다 학부마다, 과마다 전공이 다르고 사실은 역량이 다르기 때문에 이런 거 무시하고 이 대학이 몇 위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사실은 학술적으로 봤을 때 교육질 등등에 대해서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대개는 굳이 서열화시켜도 유럽에서는 보통은 대학의 서열이라기보다는 종종 이야기하는 것이 학과의 서열입니다. 예를 들어서는 광명철학 연구에 있어서는 하이델베르그가 제일 좋고 뭐 다음은 마인츠 대학이다. 이제 이런 식으로는 종종 이야기는 들을 수 있습니다. 한데 대학을 서열화시켜서 어느 대학에 더 많은 위신, 더 많은 힘을 실어주고 이러, 이러는 것은 뭐 과연 학술적으로 봤을 때 무슨 의미가 있는지 답을 <laughs> 저, 전혀, 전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의미가 없는, 의미가 없는 것이 <clears throat> 나 마찬가지죠. 그 다음에는 한국 사회, 사회를 보면은 그 세계에서 보기 드문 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학벌주의 구조라든가 대학의 서열, 특전, 특권적인 세 군데 대학의 출신이 전국의 주요 기관을 다 장악한다는 거. 이런 것이 보기가 드문 것이기도 하지만 또 한 가지 보기 드문 부분은 바로 수도권 집중. 거의 모든 것이 수도권이 집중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물론 여기에서는 역사적인 이유가 전혀 없지 않아 있었던 것이죠. 뭐 일본이나 독일하고 다르게 한국은 옛날부터는 이렇게 그 지방 분권이 이루어지지 않는 수도에서 직접 왕이 통치하는 이제 통일 왕국이었고요. 그리고는 또 한 가지 역사적인 배경을 이야기하자면 식민지 시대 때도 역시 지방 분권화가 되지는 않았고 모든 것이 경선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또 그 다음에는 개발국가 시절, 개발독재 시절에 역시 수도권과 개발독재 주도 세력들이 특권화시키는 이제 특정 지역에다가 그 고의적으로 집중 투자를 한 부분 등등의 이제 그런 수도, 수도권 그 과도 집중의 여러 가지 역사적 원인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그 결과는 결국에 무엇인가 하면은 그러니까 수도권의 과밀화와 그리고는 수도권에서의 이제는 그 땅, 그 비정상적인 땅값 상승하고 그리고는 균형 발전, 전국 그 국토의 균형 발전이 불가능한 구조가 아닌가 싶은 것입니다. 그 예를 들어서는 대기업의 본사를 보면은 한국의 대기업들이 거의 칠십 퍼센트 가까이 본사는 무조건 서울입니다. 근데 굳이 그럴 필요가 사실 없, 없기도 하죠. 요즘은 거의 모든 것은 다 전자, 우편 등등을 통해서 연락하는 시대인 만큼은 본사가 물리적으로 어디 있는지 그렇게까지 큰 차이를 갖는 것이 아닌데 왜 하필이면은 대기업의 본사가 무조건 서울에 있어야 하는가? 우리가 좀 생각해 해봐야 할 문제인 것 같습니다. 사실은 생각해 보면은 독일 대기업의 모든 본사들이 프랑크푸르트나 베를린에 이렇게 몰려 있지는 않고 노르웨이에서도 대기업의 본사는 오슬로 아닌 경우는 대다수입니다. 그러니까 굳이 그 오슬로 지역이 이제 타 지역에 비해서는 임대료도 비싸고 해서 사실은 굳이 수도권에 세울 필요를 못 느끼는 것이죠. 근데 한국은 무엇이든 학계든 대기업이든 거의 무엇이든 다 수도권에 몰려 있다는 것이 우리 언젠가가 이제 해결해야 할 숙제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은 것입니다.